안녕하세요 여러분, 꽁주부입니다. 어, 저 이번에 되게 되게 우아할 만한 진공청소기를 보고 왔어요. 비셀이라는 미국의 청소기 브랜드인데요. 이 회사가 미국에서는 청소기 부분에서 아주 상당한 점유율을 선점하고 있다고 해요. 또 반려동물을 위한 비영리 단체를 운영을 하면서 수익의 일정 부분을 쉐어하는 반려동물에 대한 복지와 공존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브랜드의 청소기가 이번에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이 돼서 스팀을 이용한 세척용품들과 또 액체류까지 진공으로 다 빨아들이는 여러 가지 종류의 청소기를 보여준다고 해서 한번 다녀왔습니다. 제가 보고 온 게 이렇게 여섯 가지 청소기였는데요. 청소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물론이고 반려견, 반려묘를 키우는 분들과 또 어린아이를 키우는 분들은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우리랑 생각하는 다른데 우리는 여기에 보통 모터가 있는데 얘네들
요거는 이 비셀의 대표 청소기격이라고 볼 수 있는 크로스웨이브라는 청소기인데요. 생활먼지나 뭐 부스러기를 진공으로 흡입하는 그런 일반적인 청소 기능에 음료수나 요플레 그런 액체류까지 흡입을 하면서 또 동시에 그 부분을 물세척까지 할 수 있는 습식 청소가 가능한 청소기예요. 기본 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 진공 청소는 우리도 사실 사용을 하고 있고 또 많이 봐왔지만 그 기능보다 저는 이 액체류 흡입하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제가 사, 이걸 사용 안 하고 이렇게 막
이 액체류를 청소하는 게 단순히 진공으로 흡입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세정제를 이용해서 바닥에 묻은 그 오염물질까지 세척도 같이 해주는 거예요. 여기 청소기 구조를 자세히 보시면 위에 물탱크가 달려 있어요. 이 물탱크에 일반 수돗물만 넣는 게 아니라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또 살균도 할 수 있는 그런 생분해성 세제를 함께 넣어가지고 바닥에 이런 오염물질을 흡입하는 동시에 물과 세정제를 내뿜어서 한 번 더 세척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더러운 오염물질과 또 액체로 흡입된 거는 앞쪽에 있는 이 오수통에 모아지는 거죠. 이 오수통은 사용하는 도중에 그냥 꺼내서 바로 물 청소도 할 수 있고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도 바로 또 다시 사용을 해도 되고요.
물론 너무 더러우면 그냥 빼서 물 세척을 해주는 게 더 낫겠죠. 그리고 이 비셀이라는 회사가 오랫동안 카페트 청소가 용이한 그런 청소기를 주력으로 만들어 와서 그런지 스팀을 활용한 청소기도 꽤 관심 있게 볼만했는데요. 하나는 스팀을 사용하는 물걸레 청소기, 또 하나는 먼지를 흡입하는 진공 청소와 스팀 걸레 기능이 함께 있는 청소기였어요. 이 파워프레시 디럭스라는 이 스팀 물걸레 청소기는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스팀을 팍 쏴서 찌든 때 불리고 살균을 하면서 닦아내는 그런 청소기 맞아요. 특징은 일단 저 닦이는 면적이 꽤 넓어요. 그래서 슥슥 스팀을 쏘면서 몇 번 닦아내면 금방 넓은 면적이 커버가 된다는 점. 특이한 점은 향기가 나는 향균 디스크가 따로 있어서 요걸 넣어주면은 향기도 나고 또 스팀의 그 특유의 비린 냄새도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백앤스팀이라는 요 청소기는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진공청소 기능에다가 살균 소독이 되는 고온의 스팀이 쏴지는 물걸레 기능까지 함께 되는 청소기예요.
인데 진공과 스팀이 동시에 같이 돼요. 또는 진공만 써도 되고 또는 스팀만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일석이조의 상품인 거예요.
현재 우리가 어, 물걸레가 달린 진공청소기는 있지만 이렇게 스팀 기능과 진공청소가 함께 되는 제품은 흔치 않잖아요. 저는 처음 봤거든요. 그런 점에서 역시 어린아이나 반려견, 반려묘를 키우는 집에서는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수돗물을 넣어서 사용하는 이런 스팀이 나오는 제품은요, 보통 시간이 지나면 석회질이 쌓이고 또 안에서 굳어요. 그래서 노즐을 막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 제품은 전용 필터가 있어서 석회질 방지도 되고요. 또 먼지통 안에 먼지가 이렇게 쌓이면 흡입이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또 웃긴 게 여기다 커피 그라인더 방식을 또 접목해가지고 눌러주는 거예요. 내려 내린 다음에 다시 부피를 줄여주고 낀 다음에 또 청소를 해주는 거죠.
이게 현장에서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우리가 큰 카페트나 침대 매트리스 같은 곳에 반려동물들이나 아가들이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음료수를 좀 흘리거나 그럴 때 그 부분만 닦아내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바로 흡수해버리고. 여기에 클렌저가 들어가요. 그래서 뭐 쏟았다 그러면
서서히 세게 변해요. 그만큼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거를 여러 차례 반복을 하면 굳이 이불이나 카페트를 빨지 않고도 그 부분만 습식 청소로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요거는 스팀샷이라고 해서 어, 저렇게 좁은 노즐로 스팀이 응축이 돼서 뿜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욕실이나 주방에 보면 기름때나 물때가 이렇게 잔뜩 찌들어서 굳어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곳에 집중적으로 쏴서 불려주는 그런 용도입니다. 저기 보이는 것처럼 앞에 끼우는 노즐도 다양해요. 그래서 필요한 곳에 맞게 크기에 맞게 활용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이 비셀이라는 회사가 반려동물에 굉장히 애정이 있고 또 관련 재단도 운영하는 그런 곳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유난히 청소기에도 그런 기능이 많다는 그런 느낌이 나요. 마지막 제품인 이 아이콘 펫이라는 청소기도 이름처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 적합한 청소기예요. 이렇게 앞쪽에 조명을 달아놔서 머리카락이나 뭐 미세한 털 그런 거를 발견하기 쉽도록 해놨고요. 청소 브러쉬도 자세히 보시면 빗살무늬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구조가 머리카락이나 동물 털이 엉키지 않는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요 앞에 있는 조명은 눈에 잘 안 띄는 뭐 책상 밑에 같은 그런 구석을 청소할 때도 좋을 거고, 또 집안에 손이 닿지 않는 잘 안 보이는 곳을 청소할 때 사용도 하고요.
지금 여기 안에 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먼지통이 깨끗합니다. 음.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머리카락이나 애완견 털이 말리지 않고 깨끗한 상태로
진짜 이름을 왜 아이콘 펫이라고 했는지 이해가 될 정도로 반려동물의 특성을 잘 고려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여러분, 오늘 비쎌 청소기, 기존에 우리가 봤던 청소기들과 좀 다른 형태의 청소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은 어땠나요? 오늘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꽁주부였습니다.